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는 영적으로 성숙한 교회요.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이렇게 요셉 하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복을 받은 것처럼 아브라함 한 분 때문에, 아브라함이 축복하는 사람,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내리겠다고 했어요. 여기 앉아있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우리는 함께 예배만 드려, 드려도, 함께 얼굴만 보고 가도, 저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찬양만 듣고 가도, 아멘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후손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라도 왔다 가라. 목사님들이 그 수요 예배 남이 기도하는 거 옆에 앉아 있다 가라. 교회 안에서는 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응. 여러분, 거듭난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항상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아주 뿜어져 나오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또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모르는 것 같지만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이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교회 지체도 우리도 다 하나님의 아들 믿는 것, 그것의 한 마음이에요. 한 몸이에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옆에 앉아 있는 거, 또 여러분들이 또 우리 다음 세대가 앉아 있는 이 영혼들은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미워하시면 안 돼요. 근데 미워, 미워할 수도 있어요. 오, 뭐가 안, 아, 아, 마, 이 세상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남편을 포함해서 한 명도 없어요.
<laughs> 평생을 마음에 안 들잖아, 권사님은. 그런데 그런, 그러나 나는 들어요. 교회, 교회는 마음에 안 들어도 억지로 뭐 그거를 극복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잘 분별만 하고 계시고 사랑만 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아멘을 많이 해주셔야 그것이 나를 통해서 복이, 하나님의 능력이 뿜어져 나가는 거고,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통해서 많은 성도가, 많은 우리 중등부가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한나 우리 권사님들 앉아만 있어도 여기 우리 청년들이 복을 받는데, 여러분, 육신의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도 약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맨날 스마트폰이나 보고 예배 시간에 옆 사람하고 잔, 잔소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짧은 기도 하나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우리의 겉사람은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부터 시작. 아니 아니 고리, 고린도후서 사 장, 에, 또 늙어가지고 이것도 사 장 몇, 에, 내가 써왔어요. 따라하세요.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여기는 안 해도 돼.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안 따라해도 돼요. 늘 듣던 말씀이니까. 늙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늙어도 우리는 빛이 청청하고 아우라가 있어요. 아우라가 무슨 뜻인지 나도 모르겠네. 하여튼 포, 이 폼이 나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점, 진짜 점쟁이 만나면 섬뜩섬뜩하듯이 권사님들, 기도하는 권사님들 만나면 후끈후끈해져요. 가진 것도 없고 재물도 없고 나이도 많아, 많고 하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을 그를 통해서, 그 어린 생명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뤄나가, 나가신다 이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에요. 누가 설교 시간에 왔다 갔다 하냐? 아, 헌금을 지금 하고 왔어. 어. 그 예레미야서 그래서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거는 제대로 나왔네. 다 같이 시작. 아멘. 이렇게 딱 성경 읽으면 아멘해야 내 것이 되는 거죠. 이런 자격자로 살아가니까 항상 긍정적이고 밝고, 여러분, 그래서 내가 평소에 근신하고 깨어서 기본을 잘 그 지키고, 또 최소한 악한 마귀들이 나를 보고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수 있도록, 또 최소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또 나를 통해서 이웃에게 복을 전파할 수 있도록, 같이 있어만 줘도 내가 복을 받는데 나야 뭐 좀 덜 받으면 어때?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우리 성도들이 복을 받으면 되지. 그렇지 않아요? 교사들? 우리 학생들만 잘 되면 되지. 모두가 잘 돼야 되지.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돼요. 정신 차리라는 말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나와, 성경에. 그리고 늘 성숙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자라나고 있어야 돼요. 마음은 옥토. 그렇게 계속 요즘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강조하시잖아. 근데 거기서 자꾸 아무도 겁내지 못하도록 진짜 참된 성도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 시, 어, 사용하고자 할 때 아멘, 제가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주세요. 오늘 좀 모여서 우리 뭐 좀 합시다. 아, 예, 알았습니다. 오늘은 연합예배니까 다 좀 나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뿜어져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목사님처럼 신학교 다니고 성경 많이 알고 기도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이 그 분야에서 쓰지만, 순종적인 사람들, 예배만 잘 드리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처럼 요셉처럼 쓰시고 이삭처럼 가는 데마다 우물을 파면 우물이 뻥뻥 뚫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 배나 되는 거부가 되었어요. 이삭은 말만 잘, 이거 별로 특별히 한 게 없어요. 순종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해야 되고, 그래서 교회 잘 선택해야 되고, 우리 이동훈 목사님 같은 분 옆에 옷깃만 만져도 복을 받는 거예요. 그 성경 공부하고 제자 훈련하고 이러는 거 계속 동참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보다 더 강한 게 완전히예요. 교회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영적 분위기. 벌써 확 달라지고 후끈후끈해. 종이 넘길 때마다 침 묻히지 마세요. 더러우니까. 이게, 이게 습관이었어요. 우리는. 왜? 내 종이가 시험지라서 그래요. 음. 아, 다 안 그래요. 요즘 애들은 안 그래요. 우린 이랬지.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곧 나사렛 예수의 내게 있는 것을 주노니. 여러분 돈 있어요? 밥 있어요? 아, 밥은 있어요. 근데 은이 있어요? <laughs> 금 있어요? 지금 금이 한 돈에 얼만데? 줄 거는 예수밖에 없어요. 일어, 일어나 걸으라! 왜 여러분은 왜 못해요? 근데 저렇게 병자를 고치는 은사들은 예수님의 제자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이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러한 삶의 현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나타나야 돼요. 내가 기도해 줄게 하고 한번 안아주면 되고. 왜? 내가 뭘 베드로야? 여러분이 무슨 요한이에요? 그러나 내가 늘 교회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성경 공부하고 제자 훈련 받고 수요 예배 나와서 눈물 흘리고 성가대로 이렇게, 나는 우리 교회 성가대처럼 우리 교회 성가대 은혜롭고 예쁘다는 사람만 아멘 해봐. 아, 마음이 예쁘다는 거지. 또 그걸.
너무너무 이뻐. 또 이거 부활절 칸타타까지 해야 돼. 니네 깜짝 놀랄 거야. 학생들. 오늘 너 학생들도 음악을 알잖아. 부활절 칸타타 이제 하실 거야. 세례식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래서 이 정도로의 하나님이 언제든지 쓰실 수 있는 사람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땅에 이 수고를 다 하고, 여러분 이 땅에서 평생 잘 먹고 잘 살다가 예수님 만나는 거 아니에요. 이 땅의 수고가 다 끝났을 때 여러분 예수님 만나서 팍 끌어안고, 그래 고생 많았다. 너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어. 사랑하는 무슨 무슨 권사 덕분에 많은 사람이 복을 받았다. 아닌데요? 난 별로 한 게 없는 한망구였었는데요. 아니야요. 너는 정말 내 맘에 쏙 들었던 그 너 때문에 많이 살았어. 너 기도 많이 했잖아. 너 교회 자리 항상 지켰잖아. 또 정말 항상 성, 가진 게 없어서 주고 싶지만 최선을 다했잖아. 너 요즘 중학교, 초등학교 애들 교회 안 다니지만 넌 중고등부 때 교회 열심히 다녔잖아. 중고등부가 없는 교회가 그게 무슨 교회야. 그리고 고등학생이 돼도 어린애들을 사랑하고, 요즘에는 엄마들도 자녀들을 교회를 잘 안 보내요. 자기만 다니고. 정신, 이게 제정신이에요. 그러면 그런 엄마들이 또는 하나, 하나님 믿고 교회 생활하면서 뭐 영적으로 정말 오합지졸같이 식물인간같이 신앙생활하다가 예수님 만나봐요. 아이고, 너 뺀지라 잘 있었냐. 아유, 이 짠돌이가 오랜만에 왔네. 김 집사님, 오늘 좀 특별히 식사기도 좀 하세요. 나는 갑자기 기도시키면 못해요, 목사님. 나는 기, 기도는 앞으로 기도시키면 교회 안 나올 거예요. 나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아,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이 음식 먹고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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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어려워?
대접하는 손길 만복으로 갚아주시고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늘 나누어주고 베푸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먹을 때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근데 이제 식사 기도할 때는 너무 음식에 바싹 대고 하지 마. 침이 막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가지고 나는 이렇게 우리 할머니 기도할 때는 음식을 옆으로 이렇게 막 피했어. 깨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언제든지 손대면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가 여러분들이어야 돼요. 뭐가? 예수 향기가 폴폴, 예수의 능력이 푹푹, 하늘의 축복이 여러분을 통해서. 창세기 말씀도 준비되어 있잖아요. 창세기 말씀 한번 열어봐 주세요. 요셉에게, 이건 뭐 우리가 너무 여호와께서 누구를? 요셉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근데 여전히 요셉은 노예야. 그런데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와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지금 요셉은 별별 일 없는 거예요. 현재 스쿼드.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살, 삶이에요. 그래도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나는 그를 축복하겠다 그랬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겠다 이거예요. 너 왜 교회 안 나오냐? 그러면 아유, 나는 꼴보기 싫은 사람 있어서 교회 안 나가요. 아유, 재수 없어서 안 나가요. 이 교회 다니다 안 나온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거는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한다 그랬어요. 차라리 말이나 안 하고 안 나왔으면 좋겠어. 저주받으려고. 왜 그렇게 미워해? 아, 뭐가 그렇게 교회가 싫어? 직장도 한 마음, 교회도 한 마음. 아, 직장은 직장의 그 가치와 목적을 위해서 시, 직장도 싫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도 한 마음으로 가야 폐업하지 않아요. 망하지 않아요. 교회, 그 직장은 직장의 목적이 있어요. 돈 벌어야 돼요. 열심히 일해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에 한 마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첫 장이에요.
주도 하나예요. 성령도 하나예요. 하나님도 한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 그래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요 정도 돼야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화려한지 아십니까? 알잖아요. 여러분, 조금만 우리가 방심하면, 조금만 우리가 영적인 슬럼프에 빠지고 그러면요, 어린아이와 같이, 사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늘은 빈 게 아니에요. 미사일이 한 방도 못 들어와요. 방패로 다 쓰여져 있는 거예요. 믿음의 방패로. 학생들 잘 들어. 예, 여러분, 세, 미사일은 우리를 죽이는 거지만 세상은 우리 굉장히 화려해. 야, 오늘 교회 가지 말고 우리 같이 모여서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어디 무슨 뭐 무슨 파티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뭐 피씨방이나 뭐 이런 모임 번개, 번개팅을 하는 거야. 갑자기 여기 봐, 손나. 그런데 너, 안, 너 여기에 안 나오면은 너는 앞으로 우리 모임에 낄 수가 없어. 나 안 돼, 나 교회 가야 돼. 야, 무슨 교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 교회처럼 시시한 것이 없어요. 교회 일, 응? 교회 활동, 건빵전도, 그리고 교회에서 헌금, 이거보다 어리석은 짓이 어디 있어요? 세상, 세상에 취한 사람들이 볼 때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좋아. 요즘에 우리나라 잘 살고 돈 조금만 있으면 고기 실컷 먹고, 또 미성년자가 있으면 말을 못하겠네. 서로 원조라 그래. 감자탕 얼마나 맛있어. 원조 감자. 이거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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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 남, 남, 남녀 평등의 여성 상위 시대가 돼서 여성들도 상위에서 자야 돼. 여성 상위 시대니까. 그래? 이렇게 좋은 세상이 와서 그러니까 교회 나오기 싫어하는 거예요. 걸어다니는 시체들이에요.
미사일이 바로 들어와요. 여러분 조금만 방심하고 조금만. 그러니까 이동훈 목사님, 담임 목사님 침을 토하고 피를 토하고 그냥 기도에 나오세요. 예배 좀 제자 훈련하세요. 봉사하세요. 곰빵 전도하세요. 군대 편하게 갔다 왔다는 사람이 난 제일 싫어. 자원해서 공수훈련 받을 사람, 우리 그래요. 해병대는 저요. 유격훈련 받을 사람 저요. 자, 하고 싶은 사람은 다 시켜줘. 우리는 훈련을. 나는 많이 손은 안 들었어. 그래가지고 <laughs> 당번병 할 사람 저요. 해가지고 그 힘든 당, 당번병을 내가 커피 타고 라면 끓여주고 웨이터같이. 그래도 유격을 네 번이나 했어. 유격 네 번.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그거 하는 거야. 주와 함께 고난받는 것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 대신 지고 가는 것이, 주님 이제 그만하세요. 그 십자가는 저한테 주시고 그 가시면류관은 저한테 주세요. 그래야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그 면류관을 받아서 거기서 받는 조건이 선한 싸움 다 싸우고야. 찬송도 있어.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짧게 부르는데도 내가 일가견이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웬만한 유혹이나 비바람에는 끄떡하지 않도록, 알겠죠? 이렇게 장성한 분량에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도 세상 풍조는 나날이 흔들려서 주여 내 꿈에, 내 꿈에 배었으니 주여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그 큰 성숙한 사람도 세상 풍조가 나날이 바뀌어서 나를 유혹하기 때문에 그래도 힘든단 말이에요. 그래도 내 믿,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잠깐 나는 내 믿음 지키리라.
여러분, 교회는 장성한 성도들이 많이 있어야 힘이 있고 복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교인들이 많은 것이 바로 복이 있는 교회. 들어가기만 해도 죄 씻음을 받고 들어가기만 해도 복을 받고. 그러므로 여기서 도움을 받아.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 난 이상해. 교회만 나와도 각 마디를 통해서 각 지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아. 그러니까 항상 울릉도 독도같이 혼자 있고 그렇게 막 그러지 말고 끝나면 목사님 안녕히 가세요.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수고하세요. 권사님 다음 주에 또 오셔야 돼요. 건강하셔야 돼요. 이래가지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나도 축복을 받는 거예요. 어머머머, 오늘 유집사님 왜 안 왔어요? 이거 걱정. 유집사님 다음 주엔 꼭 오게 하세요. 그를 축복했기 때문에 그 축복이 곧 내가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쫙 교회는 아무 말도 안 해. 하다가 끝나고 싹, 오늘은 빵 안 주나요? 오늘은 짜장밥이야. 네, 알았어요. 끝나자마자 학생들은 짜장밥으로 올라가. 맞나? 메뉴? 카레야. 응. 그리고 더 나아, 카레가. 카레 덮밥 하나에 팔천 원이야. 성가대 연습하고 꼭 먹고 가고. 오후 예배 시간 있는 분들은 또 예배 드리고. 오늘 또 우리 할머니들, 우리 한나 권사님들 요 위에 올라가면 일 층에서 식사하시면서 또 그래서 한의사님이 한 분 오셨어요. 조금 어, 어깨 아프고 무릎 아픈 분들은 한 번씩 만져주실 거예요. 좀 이렇게 냉이 있거나 이런데 다리가 후끈후끈하거나 이런 분들은 슬쩍 한번 상담도 좀 받고 그렇게 하세요. 이 층에 올라가서 서로 밥도 퍼먹고 그러고 있다가 가는 거지. 어떻게 함께 섞이려고 하질 않아. 그래서 우리는 환경도 다르고 시간도 없고 이제 오후 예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목표는 하나입니다. 앞으로 십삼 절로 올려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따라갑시다. 하나가 됩시다. 할렐루야. 하나가 되자. 음. 하나님께 한번 내가 여러분이 하나님께 한번 쓰임받자. 하나님께 음, 하나님께 쓰임받자. 성숙한 성도가 돼야 돼요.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 공수훈련, 유격훈련 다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인민군 들어오면 한 방에 일당 백 괴뢰군이 참 미안해. 괴뢰군 들어오면 다 잡아 죽여야 돼. 싸워서 이겨야 돼. 사 장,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에 보면은 따라해 같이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하나님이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어떤 교회 이름이 한마음인데 두, 두 파, 세 파로 나눠졌어. 그게 무슨 한마음 교회야. 어떤, 어떤 껌은 한마음 껌인데 자꾸 안, 안 씹어져. 그게 무슨 한마음이야. 우리 청소년부부터 주일학교, 노년부까지 이르기까지 우리는 모두 한마음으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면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아니 항상 성숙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고 나타나심과 향기와 사랑이 가만히 있어도 뿜어져 나가는 그런 성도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되고 귀한 수일.